안녕하세요, 체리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가 음, 택배가 왔는데 어, 일부러 이건 뗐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음, 여기에 목걸이가 있다고 하는데 칠 세트라고요. 그래서 한번 까보겠습니다. 조심히 칼로 잘라주고요. 이게 해외여서 이게 언더테일 목걸이라네요. 그냥 나도 처음. 음, 두근두근 드디어 한번 깠습니다. 이건 뽁뽁이가 어, 소리 좋고, 전 고무줄이 무서운데 상자 치워주고. 어, 고무줄 무서운데 끊지 뭐. 아니다, 끊지 말고 천천히. 으, 겁쟁이. 개봉박두. 으, 오잉? 이거는 그건가 봐요. 오, 와, 다 이렇게 목걸이가 나왔어요. 한번 다 풀어볼게요. 우와, 정말 예뻐요. 오, 진짜 예쁘군요. 이렇게 거꾸로 하면 증오가 되는군요. 잠시만요. 자, 제가 이번에는 고무 스케치북 찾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음, 제가 미리 써놨어요. 어, 제가 보기론 이 빨간 색깔은 모두 알다시피 의지입니다. 두 번째는 이 주황색 영혼은 용기, 그 다음 노란색은 정의입니다. 뭔가 노란색이 이쁘군요. 그 다음 초록색 친절, 그 다음은 뭔가 좀 여기서 원래 봤을 때 하늘색인데 뭔가 민트색으로 왔군요. 이건 인내고, 그 다음은 고결, 그 다음 끈기입니다. 음, 보라색이 끈기라니 정말 멋있는걸. 그래서 거꾸로 뒤집으면 바로 증오입니다. 어, 이게 원래 영혼이 여덟 개 아닙니까? 자, 어쨌든 그만하고 이거는